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첫 번째 표현으로 lead, lead, lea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안내하다 또는 이끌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가 led me, 이때 led 하면 lead라는 동사의 불규칙 과거형이고요. Me, 나를 안내했어. To, 어디 어디까지, the guest room, 객실까지. 이때 the guest room 하면 손님 방, 객실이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그가 나를 객실로 안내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earch, search, searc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끝부분에 있는 ch는 ch, ch 발음이 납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찾아보다 또는 뒤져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searched, 뒤져봤어, 찾아봤어. 이때 꼬리에 ed를 붙여서 과거형을 만들었고요. My bag, 나의 가방을 for the key, 키를 찾으려고, 키를 위해서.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키를 찾으려고 가방을 뒤져봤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tip, tip, tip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조언 또는 도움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Give me, 나에게 줘. Useful, 이때 useful 하면 쓸만한, 유용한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Useful tips, 유용한 조언들, 쓸만한 조언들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For that, 그것을 위한. 이때 누구누구에게 조언을 해주다, give a tip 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그것에 대한 쓸만한 조언 좀 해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harp, sharp, sharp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뾰족한 또는 날카로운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Be careful, 조심해. Knife, 이때 knife, 칼이라는 뜻이고요. 앞에 있는 K는 묵음이라서 발음이 되지 않습니다. 칼이 is too, 너무 sharp, 날카롭다. 즉 전체적 의미는 조심해, 칼이 너무 날카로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roll, roll, rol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둥글게 말다 또는 둥글게 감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때 유의하실 점은 비슷한 단어 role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도 발음은 똑같이 roll 이라고 발음하시는데요. 뜻은 역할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rolled up, 말았다. The blanket. 이때 blanket 하면 담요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the blanket, 담요를, 즉 의미는 나는 담요를 둥글게 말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flood, flood, floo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발음에 유의하실 것은 알파벳 O, O가 이중 모음으로서 어 발음이 납니다. 대부분은 O, O가 이중 모음으로서 우 발음이 나는데요. 이번 단어에서는 예외적으로 어 발음이 나서 floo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홍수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at river, 이때 river 하면 강이 되겠고요. 그 강이 is in 무슨 무슨 상태 안에 있다. In flood, 홍수 상태 안에 있다. 홍수 안에 있다. 즉 전체적 의미는 그 강이 범람하고 있어. 그 강이 불어나고 있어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machine, machine, machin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ch가 sh, sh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machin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기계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need, 이때 need 하면 필요로 하다. 우리는 필요해. A copy machine. Copy machine 하면 복사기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즉 의미는 우리는 복사기가 필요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war, war, wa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전쟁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wo, 두 개의 rival, 이때 rival 하면 경쟁하는이라는 중요한 형용사가 되겠고요. Company, company 하면 회사, 즉 two rival company 하면 두 개의 경쟁 회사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Are on, 뭐뭐 중에 있다. A price war, 이때 a price war 하면 가격 전쟁 또는 가격 할인 전쟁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경쟁사 두 곳이 가격 전쟁 중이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dig, dig, dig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땅을 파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My dog, 나의 개가 is digging, 땅을 파고 있는 중이야. 이때 꼬리에 ing를 붙여서 진행형을 나타냈고요. 뭐뭐 하는 중이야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때 유의하실 점은 I가 단모음, G가 단자음, 즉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으로 끝나는 단어는 단자음을 하나 더 쓰고 ing를 붙여서 표현을 합니다. 이번 단어에서 알파벳 G, 자음 하나를 더 G를 더 쓰고 ing를 붙여서 현재 진행형을 나타냈고요. In the yard, 이때 yard 하면 마당, 즉 in the yard 하면 마당에서, 즉 전체적 의미는 나의 개가 마당에서 땅을 파고 있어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leepy, sleepy, sleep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졸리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Don't, 뭐뭐 하지 마세요. Don't drive, 운전하지 마세요. When, 이때 when 하면 뭐뭐 할 때라는 중요한 접속사가 되겠고요. You are sleepy, 당신이 졸릴 때, 즉 전체적 의미는 졸릴 때는 운전하지 마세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안내하다, 이끌다 라는 단어가 되겠고요. Lead, lead, lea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찾아보다, 뒤져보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Search, search, searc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조언 또는 도움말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Tip, tip, tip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뾰족한 또는 날카로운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Sharp, sharp, sharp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둥글게 말다 또는 둥글게 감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Roll, roll, rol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홍수라는 뜻이 되겠고요. Flood, flood, floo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기계라는 뜻이 되겠고요. Machine, machine, machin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전쟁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War, war, wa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땅을 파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Dig, dig, dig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졸리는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Sleepy, sleepy, sleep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세 번씩 천천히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그가 나를 객실로 안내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led me to the guest room. He led me to the guest room. He led me to the guest room. 다음 문장은요. 나는 키를 찾으려고 가방을 뒤져봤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searched my bag for the key. I searched my bag for the key. I searched my bag for the key.
이번 문장은요. 그것에 대한 쓸만한 조언 좀 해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Give me useful tips for that. Give me useful tips for that. Give me useful tips for that. 다음 문장은요. 조심해, 칼이 너무 날카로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Be careful, knife is too sharp. Be careful, knife is too sharp. Be careful, knife is too sharp. 이번 문장은요. 나는 담요를 둥글게 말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rolled up the blanket. I rolled up the blanket. I rolled up the blanket. 다음 문장은요. 그 강이 범람하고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at river is in flood. That river is in flood. That river is in flood. 이번 문장은요. 우리는 복사기가 필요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e need a copy machine. We need a copy machine. We need a copy machine. 다음 문장은요. 경쟁사 두 곳이 가격 전쟁 중이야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Two rival company are on a price war. Two rival company are on a price war. Two rival company are on a price war. 이번 문장은요. 나의 개가 마당에서 땅을 파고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My dog is digging in the yard. My dog is digging in the yard.
My dog is digging in the yard. 다음 문장은요. 졸릴 때는 운전하지 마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Don't drive when you're sleepy. Don't drive when you're sleepy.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